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laughs> 오늘 다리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한의원에 침 맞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컨트리에 보조원을 12년 동안 일하다 보니까 하루에 10시간 정도를 걷잖아요. 무거운 것을 들고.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에 조금 무리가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족저근막염에 <laughs> 걸린 것 같아요. 침도 맞고 피도 좀 뽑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발바닥 중간이 조금 통증이 심하신 분들한테 조금 치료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유튜브를 켰습니다. 족저근막염, 발 중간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통증이 심하신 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마사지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발 이쪽이 통증이 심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펜으로 무늬를 그려놨는데 이쪽 중심으로 마사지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꾹꾹 눌려서 마사지를 해주면 오랫동안 걸음을 많이 걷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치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 따라 마사지를 해주면 조금 다리가 조금 풀릴 것 같아요. 여기가 통증이 좀 심하거든요. 이쪽으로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쪽으로 마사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년 동안 발을 너무 혹사해가지고 그래도 12년 만에 발에 통증이 왔네요. 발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쪽에 원을 그린 부분, 그리고 이쪽을 중심으로 일직선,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하루에 30분 정도 해주면 다리에 염증이 조금은 사그라지고 족저 근막염이 조금 치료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